안녕하세요. 파인짐에서 운동 전에 하는 동적 스트레칭 워밍업을 영상으로 제작했습니다. 첫 번째 동작 점핑 잭입니다. 차렷 자세에서 팔과 발을 벌리며 제자리 뛰기 해주세요. 횟수는 십 회 하시면 됩니다. 자세는 정면과 측면 동작으로 오 회씩입니다. 측면 동작 주의사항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두 번째 동작 게이트 스윙입니다. 발 넓이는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 상체를 숙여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횟수는 십 회 하시면 됩니다. 측면 동작 보시면 무릎이 발끝을 넘지 않고 엉덩이를 뒤로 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앉는 자세가 되지 않게 주의하세요. 세 번째 동작은 손목, 발목 털어주기입니다. 제자리에서 위로 뛰면서 손목을 털어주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은 손목을 너무 세게 털면 손목을 다칠 수 있으니 조심해서 털어주세요. 횟수는 이십 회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동작 실잭입니다. 손을 앞으로 뻗으신 후 박수치듯이 모아주세요. 발을 좌우로 벌렸다 모으시면 됩니다. 십 회 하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은 손의 위치가 얼굴 앞이 아니라 명치 앞에서 움직인다고 생각하셔야 어깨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스쿼트입니다. 양발의 뒤꿈치는 골반의 넓이로, 앞꿈치는 어깨의 넓이로 만드시고 양손은 가슴 앞에서 모으며 앉습니다. 무릎이 발 앞꿈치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주의하시고 힙힌지를 잘 만들고 앉아주세요. 횟수는 십 회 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사이드 런지입니다. 발의 넓이는 어깨보다 넓게 벌리시고 무릎은 벌린 방향에 무릎을 접어주면 됩니다. 무릎을 앞으로 내밀지 말고 엉덩이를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십이 회 하시면 됩니다. 엉덩이를 뒤로 밀어낼 때 체중이 뒤꿈치에 실리지 않게 주의하세요. 발바닥 전체에 체중이 실리게 해주세요. 일곱 번째 lunge and rotation입니다. 발을 내 보폭의 세 배 정도 넓게 딛습니다. 그리고 손을 명치 앞쪽으로 내밀어 팔을 펴니다. 팔을 앞에 나와 있는 발 쪽으로 돌려주며 무릎을 살짝 구부립니다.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십이 회 하시면 됩니다. 무릎이 앞으로 나와 발 앞꿈치 쪽으로 체중이 실리면 무릎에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발의 무릎 위치를 조절하면서 발바닥 전체에 체중이 실릴 수 있게 해주세요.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십이 회 해주세요.
상체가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여덟 번째 reverse lunge and reach over top입니다. 발을 뒤로 뺄 때 보폭의 세 배 넓이로 뒤로 빼주세요. 그리고 손은 머리 위로 만세해주세요. 뒤로 뺀 발의 앞꿈치에 체중을 실고 몸을 뒤로 살짝 누워주세요. 과도하게 몸을 뒤로 누우면 허리에 큰 부담이 생깁니다. 조금씩 누워보면서 운동 강도를 잘 설정하세요. 번갈아 가면서 십이 회 하시면 됩니다. 몸 전체의 체중이 뒤쪽으로 이동한다고 생각하시면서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중심이 이동했을 때 체중이 어느 곳으로 실리는지 확인해보세요. 뒤에 있는 발의 뒤꿈치를 최대한 바닥에서 높게 들어주세요. 그래야 중심 잡기가 쉬워집니다. 아홉 번째 점핑 트위스트입니다. 시선은 정면을 보시고 골반과 팔의 방향이 서로 반대로 틀어주면서 점프 뛰어주시면 됩니다. 가능하다면 골반만 틀어준다고 생각하세요. 열 번째 skipping forward입니다. 제자리에서 위로 뛰면서 무릎과 손을 들어주시고 달리기 할 때처럼 자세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무릎과 팔꿈치를 만나도록 하시면 안됩니다. 무릎과 손은 같이 위로 올라갈 수 있게 주의하면서 해주세요. 같은 발과 손이 들리지 않게 주의하시고 교차되게 들어주세요. 열한 번째 프랑켄슈타인 워크입니다. 무릎은 접히지 않게 곧게 펴시고 수직으로 들어주세요. 발이 몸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 주의하시고 손으로 발을 터치한다고 생각하면서 들어 올려주세요. 과도하게 들어 올려서 햄스트링에 부담을 주지 않게 조금씩 운동 강도를 높여주세요. 번갈아 가면서 십이 회 해주세요. 상체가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주의하세요. 몸은 항상 수직으로 세워져 있다고 생각하세요. 열두 번째 프랑켄슈타인 스킵입니다. 무릎은 접히지 않게 곧게 펴시고 점프 뛰면서 발과 손을 앞으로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발이 몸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 주의하시고 손으로 발을 터치한다고 생각하면서 들어 올려주세요. 과도하게 들어 올려서 햄스트링에 부담을 주지 않게 주의하시고 운동 강도를 조금씩 늘려가세요. 열세 번째 inchworm입니다. 푸시업 자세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손걸음으로 네 번 앞으로 이동합니다. 발은 손을 따라서 발걸음으로 네 걸음 앞으로 이동합니다. 다시 시작 자세로 돌아올 때는 발을 먼저 이동하고 그 다음 손을 이동하세요. 주의사항은 발을 이동할 때 무릎이 굽혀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발의 뒤꿈치를 바닥에 닿게 만들려고 노력하며 이동하세요. 햄스트링과 종아리 근육이 찌릿할 정도로 스트레칭 해주세요. 최소 육 회 하시고 가능하다면 십 회 해주세요. 자세 유지가 많이 힘들다면 천천히 횟수를 늘려가세요. 손목이 아프시다면 다른 동작으로 대처하시는 게 좋습니다.
열네 번째 힙 스윙입니다. 몸을 지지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벽이나 의자 어디든 괜찮습니다. 발을 시계추처럼 흔들어주시고 발이 뒤로 흔들릴 때 골반도 같이 열어준다고 생각하세요. 과도하게 발을 흔들면 딛고 있는 다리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가동 범위를 제한하셔서 관절에 부담이 없게 해주세요. 각각 십 회씩 이십 회 하세요. 마무리 동작입니다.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호흡도 정리해주세요. 이 운동을 웨이트 트레이닝 전에 꾸준히 하면 좋은 컨디션으로 웨이트 트레이닝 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